야, 규모가 정말로 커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전부터 역시 좀 정갈하고 운영미가 좀 확실히 느껴진다 해야 되나?
예.
좋습니다.
부산에서 방금 전에 경기 킨텍스 보트쇼에 왔습니다. 또 해년마다 오는데 안에 또 얼마만큼 보트쇼 때 새로운 이런 보트들, 이 멋있는 요트들이 와 있는가 저는 항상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네.
아, 네네.
요번에 지켜봐야 될 거는 이거예요. 그 코로나 이후에 마스크를 벗고 그리고 뭐 식음료까지 다 즐길 수 있고 체험 행사가 완벽하게 오픈한 첫 행사.
그렇죠. 음, 그러니까요. 안에 들어가서 얼마나 또 올해는 이쁜 게 나왔는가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죠.
예.
네네.
아, 가시죠.
어, 이야, 이 첫 입구에 이렇게 배가 좀 너무 디자인이 너무 귀엽게 생긴 배가 하나 있어요. 경기도지사 상이라는 상을 받는 이런 보트인데, 어, 피싱 보트인 것 같아요. 오, 이거는 바닷가에서 타기에는 좀 그렇고 강이나 호수에서 어, 이렇게 즐기는 배인 것 같은데, 어,
이게 위판이랑 아래판을 따로 에프알피를 찍어내서 이렇게 딱 겹, 겹친 다음에 여기 병합된 부분을 이 고무로 좀 감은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어, 아니요. 근데 모든 배들이 다 그렇게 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여기 마감을 최대한 깔, 좀, 대, 좀 빠르게 하려고 네.
예, 예. 마감을, 아, 깔끔하게 하려고. 음, 맞죠, 맞죠. 참 디자인이, 아, 너무 좀 아기자기하게 귀엽게 생겼는데요.
제일 입구에 있는 부스가 제일 좋은 부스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네. 이제 경기 보트쇼에서 그 국내 제조 보트라서 제일 밀어주는 곳이 아닌가.
예. 오, 그럴 수도 있네. 어.
경기도지상 상까지 받고, 요번 그 보트쇼 특징이 낚시 박람회랑 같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면 이쪽 낚시 쪽이 엄청 넓게 뭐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 차량용 낚시 텐트라든지 뭐 이런 것도 좀 잘 돼 있네요.
그렇죠.
확실히 근데 낚시 쪽이 사람이 많다, 그죠?
그렇죠. 낚시하고 보트하고는 같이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낚시보다는 보트쇼를 먼저 보는 걸로.
그렇죠. 저희는 마린보이입니다.
네.
자, 배 쪽을 먼저 보겠습니다.
네.
어.
지금 저 배는 이백 트윈이고요.
네.
이백, 이, 이 배는 이백오십 트윈이고요.
야, 이백오십 톤이면 뭐 오백 마리 날라다니겠네요. 네.
진짜 날라가겠는데.
아, 한, 거의 한 오십, 사십, 사십 노트 이상, 오십 노트로.
제가 저쪽 배로는 최고 선속 칠십구 킬로미터까지 밀어봤어요.
칠십구 킬로미터요.
예.
야, 이 배는 근데 또 타는 게 앞뒤 옆으로, 옆으로도 이렇게 배가 이제 이렇게 좀 제작을 해가지고 나오네. 신발 신고 올라가도 되죠?
예, 올라.
아, 네네. 와, 안에 공간 넓다. 야, 안에 선실이 엄청 넓네.
잘 받았죠?
네네. 야, 유리면도 이 시각이나 이런 것도 이 통째로 통유리는 시, 시, 시각도 괜찮고, 또 중문 타입을 이런 타입으로 만들어놨네. 아, 하나는 미닫이고 하나는 열고 닫고 할 수 있게.
예.
아, 그러니까 이런 타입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주방이야, 주방. 여기에서 고기 잡아서 회도 뜨고 싱크까지 다 해놓은 거네.
예.
야, 기존에는 다들 비밀지로 해서 접고 막 이런 거였는데, 오, 이거는 진짜 특색 있게 잘 해놨다.
예. 이게 활용도가 엄청 좋습니다.
야, 진짜 아이디어 중에 하나다.
보면은
이것도. 예, 어, 진짜 잘해놓은 것 같네요. 이거 대표님 좀 설명 간단하게 좀 해주시겠습니까? 여기 지금 이게 정확한 명칭으로 이걸 뭐라 해야 될까요?
가이드 모터라고 하죠.
가이드 모터라고 하잖아요.
예.
이거는 이제 민코타라는 거는 브랜드 모델이고.
앵커, 예, anchoring 모터라고도 하고 가이드 모터라고 하는데 배를 정확한 낚시 포인트에서 고정을 시켜놓고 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걸 켜놓으면은 그 포인트에서 배가 안 움직여요.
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수신 받아가서
지피에스 수신을 받아가지고 그 위치에서 벗- 벗어나지 않게끔 잡아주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위에다가 또 태양광 패널까지 해서
아유.
네네.
아, 구경 너무 잘했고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말씀을 너무 잘해주시고.
<laughs>
네.
자, 저희도 보트쇼에 저희 디스커마린 부스에 참여를 했습니다. 네.
아, 유튜브 영상으로만 시작했다가 이제 저희 옷도 막 이렇게 만들어서 하고, 그리고 구독 이벤트를 하면서 팔찌 같은 거 이런 것도 지금 나눠드리고 있고.
<laughs> 그러니까요. 음, 저도 있습니다.
예.
<laughs> 아, 저희가 앞으로 해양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모든 이런 부분들을 노력을 많이 해가지고 해양을 더 많이 알 수 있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oh, yeah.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야, 지금 또 이쪽에 와보니까 이쪽은 캠핑 트레일러입니다. 캠핑카 쪽인 것 같아요. 어, 저희는 보트쇼라고 해서 보트하고 저 뒤쪽에 낚시에 관련돼 있는 것만 하는 줄 알았는데 캠핑에 관련돼 있는 레저다 보니까 모든 걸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라 해야 될까? 공주님들이 타는 거 아니나 이거?
어, 그렇죠. 아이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야수가 타는 건 아닌데.
<laughs> 네네네.
꽃마차라고 해야 되겠네요. 꽃마차. 야, 이것도 지금 전동인 것 같은데?
이게 그죠? 전기.
어, 이 리모컨으로, 어, 리모컨으로 해가지고, 어, 운전해가면서.
예, 직접 조정하는 거죠.
야, 그렇죠.
이런 배가 보통 오마력 이하로 해가지고 조종면허 없이도 이제 강이나 뭐 호수 같은 데서 탈 수 있는.
네.
그리고 이게 날이 갈수록 좀 더 이제 다양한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네.
네.
야, 이런 판으로 돼 있고, 오. 비가 와도, 비가 와도 괜찮겠네.
네.
자, 방금 전에 보트쇼를 다 구경을 했는데, 야, 규모가 정말로 커진 것 같아요. 예전에 이렇게 낚시, 그 다음에 보트, 캠핑카까지 해가지고, 야, 그 규모는 정말 커졌는데, 큰 배들이 작년에는 좀 많았는데, 좀 소형 배들로 올해는 좀 이렇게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음.
좀 아기자기하게 이쁜 배들부터 멋진 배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전부터 역시 좀 정갈하고 운영미가 좀 확실히 느껴진다 해야 되나?
예.
좋습니다.
<laughs> 네.
국내 제조사들이 좀 더 보트쇼에서 부각해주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또 세일요트가 없다는 점이 좀 아쉽다면, 세일요트가 갖고 와서 조립하고 막 이런 게 좀 힘들어서 그러긴 한데, 사실 셀요트에 돛 달린 거 여기 몇 개 갖다 놓으면 그림이 좀 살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네, 그래서 그런 점. 근데 뭐 전체적으로 좀 사람들의 막 이 분위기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은 좀 더 요트가 더 친숙해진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렇지. 그러니까요.
사람 만나면서 느껴봤는데, 그래서 보트쇼가 좀 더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네네네. 음. 음.
어, 우리 구독자님들도 시간 되시면 꼭 보트쇼 와보면 재밌는 게 많습니다.
네.
네.
자, 저희는 또 부산 보트쇼에서 그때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디스커버마린의 자자자 오바마 선장이었습니다.
마린 박사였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 다 내년 삼월에 다시 만나요.
안녕. 네. 어, 맞아.